업무 내용 여기 어딘데? 화폐는 의류매장이죠. 그럼 의류 위에 있는 의류 잡화.
아니, 그 안 되고.
그치. 업무 내용 보면 업무 직종이 있죠.
직접
뭐 주유니까 주요 업적을 알지.
응. 응.
여기 보면 이거 주유 세차.
응? 이게 제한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제한이 네가 시간이 또 열두 시 지금 말이야. 그건
없으면은 내가 없으면 일단 안 적어놔. 어, 왜냐면 이게 직접 사장하고 면접한다는 얘기니까.
대표님 없으면 쓰지 말라고요. 그리고 안 주면 안 주지.
잘 돼가고 있니 얘들아?
그 안 주면 그 일을 뭐 하냐고. 그러면 안 줘도 하면 하는 거고.
어, 잘 적었네. 잘 적었네. 어? 뭐 연봉은 안 나와 있었어? 나 확인이 있나? 아, 그래? 그럼 이렇게 체크하면 돼. 응? 아, 그래. 동그라미 해야지. 어? 상여금 보너스가 없으면 안 적어도 돼. 없으면 거기 임금 동물 다 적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시간이 일 분 남았고요. 자, 슬슬 마무리해 줄게요.
네.
네. 응? 없으면 그건 보통 사장하고 협의하는 거야. 근데 안 나왔잖아요. 어, 그치.
임금 지급 일.
임금 지급이랑 안 적혀 있을 거예요. 사장님하고 이제 면담을 해야 되거든요. 보통 사장님이 정해주거든요. 어, 그래서 휴가는 거의 나중에 챙겨주고. 그럼 다 된 거야. 그럼 이제 다 마무리야. 내용 한번 읽어보고. 자, 여러분들 이제 슬슬 마무리합시다.
아,
부대인은 보통 안 받았어요. 사장님하고 면접할 때 돼요.
그리고 그 나
자, 십, 구, 팔, 칠, 육, 자, 누가 따라하지?
방평이 다 한다고 그래도 교사가
오, 사, 삼, 이, 일. 자, 여러분들 마무리할게요, 이제. 자, 휴대폰 다 꺼주세요, 여러분들. 자, 우리 이제 화폐 한번 봅시다.
가끔씩 이게 깨지더라고요, 얘가. 됐다.
그러니까 뉴스 나와서
자, 여러분 한번 이제 실제로 앞에 거 보면서 한번 작성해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자, 보면은 사업주라 돼 있죠. 그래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지금 알바몬 앱으로 봐서 그렇지, 실제 근로계약서 언제 작성하냐면은 면접 볼 때 작성해요.
저는 이거 다른 방법 얘로 알아서 얘로 알아서 하고 저는 이거는
면접 보고 아, 이제 일하자 할 때 작성하고, 그래서 여기 사장님 이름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사장님 이름 적어주고, 다 적었죠?
천천히 예.
네.
계획도 안 하고 하더라 자체로
그리고 근로한 사람 내 이름을 적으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쵸? 네. 네. 자, 그래서 사업주, 이하 사업주와 근로자는 다음과 같이 근로계약을 체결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로개시일은 여러분들이 일을 언제 시작하냐 그거예요. 그래서 뭐 사장님하고 면담하겠죠. 그래서 어 그러면은 유월 일일부터 할까요?
그런 것도 알아야
하면은 이렇게 유월 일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해야 되는 구체적으로 해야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질문이 많았는데 근로계약 기간을 정한 경우는 이게 뭐냐 이렇게 말했는데 사장님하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럼 한 삼 개월만 일하겠습니다.
그거는
아니면은 뭐 육 개월만 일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기간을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부터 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하겠습니다라고 말하겠죠. 그걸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면담할 때 사장님하고 면접 볼 때 이제 적을 거고, 근무 장소는 아르바이트한 장소를 적고 주소를 적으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자, 선생님 강북구에서 이제 일하기로 했다. 그러면 뭐 강북구 나오면 적겠죠. 강북구 적고 뭐 주소를 적겠죠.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업무의 내용은 네, 사업자 협의한 근무 내용을 적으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편의점에서 일한다. 그러면은 뭐 캐셔, 뭐 물류관리 이런 거 하겠죠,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작성해 주면 되는데 보통 이거는 사장님이 다 적어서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게 있다 확인해 주시면 되고, 소정 근로시간은 여러분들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하는지 그런 것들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관련 법령이 있는데요. 자, 근로기준법 제오십 조. 법정 근로시간은 하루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이다. 인데 성인 기준이에요, 여러분. 성인 기준. 그래서 보통 청소년은 일곱 시간이고 사십 시간이에요. 주 사십 시간. 자, 근데 여러분들 보면은 아홉 시간도 있고 열 시간도 있고 그렇죠? 이게 뭐냐면은 연장 근무인데 그건 좀 더 뒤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휴가 시, 휴게 시간이 있는데, 자, 사용자는, 자, 이것도 근로기준법 제오십 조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학교를 물었잖아요.
오십이 조. 사용자는 근무시간이 네 시간인 경우 삼십 분 이상, 여덟 시간인 경우 한 시간 이상의 휴게 시간을 근로시간 중에 이제 주어야 합니다.
이름 똑같아? 동영상이하고 저거
그 휴게 시간은 근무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여덟 시간 일해요. 그러면은 한 세 시간 일하다가 어, 저 쉴게요 하면서 이제 쉬고 다시 돌아와서 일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시간인 경우 삼십 분 이상, 여덟 시간인 경우 한 시간 이상 이렇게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근로기준법 제오십이 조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근무일, 휴일은 뭐 매주, 뭐 며칠 일한다, 한 삼 일 일한다. 그러면은 삼 일 적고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휴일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어떤 날에 근무할지를 명기한 다음 주중에 근무하기로 한 날 만근, 만근이 뭐냐면은 일주일에 오 일 일하기로 했어. 근데 오 일을 다 채웠어. 그러면은 부여하는 유급 휴일 어느 날 할지 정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 오 일 중에서 오 일을 다 성실하게 참여했다, 일을. 그러면은 유급 휴일을 주는 겁니다. 어느 날 할지 명기해야 되고. 자, 여기까지 질문 있나요, 여러분들? 없으면은, 없으면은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오 번까지 살펴봤어요. 자, 육 번. 자, 여러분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임금. 네, 자, 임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기본급이에요, 기본급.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시간당 얼마 하면서 나오는 기본급이고, 사용자와 협의한 시급 또는 일급을 명기한다. 그래서 보면은 아르바이트 중에서 시급을 주는 것도 있고 하루 일당 일급을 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잘 파악하시고, 자, 최저시급에 미만의 금액을 지급해서는 안 되죠, 여러분들. 불법입니다. 최저시급을 보다 안 주는 거는. 자, 그래서 어, 참고로 이 최저시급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 경제를 배우면 배울 수 있습니다. 최저시급에 대해서. 그리고 자, 이천이십이 년 현재 최저임금은 구천백육십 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 일을 하는데 구천백육십 원보다 덜 준다. 그러면은 여러분 신고하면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네.
네, 그렇고, 자, 이게 기본급이고 상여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상여금은 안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뭐 보너스 알죠, 여러분들?
네.
뭐 예를 들어서 만화에 많이 나왔잖아요. 뭐 아, 그 만화에서 아버지 역할 맡은 사람이 아, 오늘 보너스 타왔다 이러면서 말하죠. 그게 상여금이에요. 그래서 상여금이 있으면은 체크해 주시면 되고, 없다 그러면은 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아르바이트 같은 경우는 상여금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상여금이 보통 없고, 자, 기타 급여 제수당이 있는데, 제수당은 이 기본급, 상여금 빼고 나머지 추가 수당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족수당이라든지 자격증 수당인데, 가족수당은 부양가족 수에 대해서 지급하는 수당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녀가 한 명 있다. 그럼 자녀 한 명당 뭐 얼마 이런 식으로 추가로 주는 수당이 있고, 자격증 수당은 지급하기로 이제 돼 있으면 적어야 되는데, 자격증 수당은 내가 전문 기술이 있어. 그래서 그걸로 근로를 해. 그런 경우에 이제 또 작성하는 것이 자격증 수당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아르바이트 할 때 보통 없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취업할 때도 근로계약서 작성하는데 그때 이제 명시해서 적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있구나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되고, 자, 임금 지급일. 이거는 보통 역시 사장님과 면접할 때 이제 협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뭐 매월 며칠 주겠다 또는 매주 뭐 무슨 요일에 주겠다 또는 매일 주겠다 이런 거를 협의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매월을 많이 해요. 그래서 매월 뭐 예를 들어서 사장님과 면접을 해서 십 일에 주기로 했다. 이걸 이렇게 명시해 놓는 겁니다. 이날 안 지키면은 역시 이것도 이 근로계약 위반인 거예요. 그걸 확인해 두시고 지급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건데, 자, 지급 방법은 근로자에게 직접 지급 또는 근로자 명의 예금 통장에 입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일하니까 여러분 통장에다가 돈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통장에다가 돈 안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 역시 불법이에요. 뭐 엄마 통장을 받는다든지 아빠 통장을 받는다든지 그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명의의 통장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근로자에게 돈을 직접 주는 걸로 근로자의 계좌든 근로자에게 현금으로 주든 반드시 근로자에게 넘어가야 돼요, 돈, 월급은. 아, 근데 여러분들 이 두 방법 중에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직장.
그죠? 예금 통장에 입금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실. 왜냐면은 사장님이 돈을 덜 줄 경우에 증거가 안 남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근로자 명의 예금 통장 입금이 좋습니다. 그래서 거래내역 명확성을 위해서 예금 통장 입금을 추천합니다. 네, 그래서 임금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봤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거는 네, 연차 유급휴가, 가족관계 증명서 동의서에 대한 내용을 살펴볼 건데, 연차 유급휴가가 뭐냐면은 살펴볼까요, 우리? 자, 긴데, 자, 연차 유급휴가는 근로자에게 일정한 기간 근로 의무를 면제함으로써 심신의 피로를 회복하여 건강을 유지하고 근로자에게 여가를 수행하며 사회생활 시민생활을 누릴 수 있게 하려는 취지가 있는데, 한마디로 일을 열심히 했으니까 어, 너 좀 가서 쉬어라. 너 문화 생활하고 그렇게 해 하면서 지급하는 게 연차 유급휴가예요. 그래서 유급이에요, 유급. 돈을 받으면서 내가 휴, 휴가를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근로기준법에 나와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 사용자는 일 년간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한 근로자에게 십오 일의 유급휴가를 줘야 된다 하면서 점점 개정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보통 아르바이트 같은 경우는 이런 내용이 잘 안 나와 있지만 여러분들 취업할 때 이 유급휴가 한번 여러분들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자, 가업적관계 증명서 및 동의서. 자, 이거는 우리 잠깐 표준근로계약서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앞에 있는 표준근로계약서. 거기에는 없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이 팔 번에.
보면은, 아, 잠시만요. 자, 여기 봤을 때 없죠? 가족관계 증명서 이야기. 뭐냐면은 여러분들 청소년이기 때문에 가족관계 증명서를 내서 여러분의 나이를 명확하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신분을. 그래서 이게 행정복지센터나 우리 뭐 관음도 행정복지센터, 태전도 행정복지센터 있죠. 거기서 발급받거나 무인민원 발급기, 지하철역만 한 개씩 있고, 아니면 온라인 앱이나 홈페이지에 정부이십사라는 정부 홈페이지가 있어요. 거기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발급받을 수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고, 또 여기 나와 있죠. 친권자 또는 후견인 동의서, 부모님 동의서를 반드시 챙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챙겨서 가셔야 하고, 그다음에 사회보험이 있어요, 사회보험. 사회보험은 국민의 미래에 직면할 수 있는 사회적 위험에 대비해서 국가나 국민의 건강과 이제 보전을 목적으로 보험 방식으로 하는데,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 사 대 보험이죠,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 아시죠, 여러분들? 사 대 보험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마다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 사 대 보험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 번 근로계약서 교부. 교부는 여러분이 작성한 근로계약서 있죠? 근로계약서를 복사를 해요. 그래서 사장님도 가지고 여러분들도 가지고, 그게 교부예요. 그래서 근로계약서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래야 나중에 뭐 일이 생긴다든지 그러면은 그 근로계약서를 이제 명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복-, 써서 복사해서 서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근로계약, 뭐 취업 등의 이제 성실한 이행 의무도 나와 있고, 기타 사항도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근로계약서 여러분들 한번 살펴봤는데, 아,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제 사업주라든지 근로자 이런 것들 작성하고 서명하고 이런 식으로 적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근로계약서 내용 살펴봤고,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거 점검해보고 우리가 수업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자, 청소년들은 땡땡땡이, 땡땡이 보장받는 노동조건에 대한 권리를 동등하게 보장받는다. 여러분들 이게 뭐죠?
성인.
그렇죠. 성인이죠. 성인들이 보장받는 노동조건에 대한 권리를 동등하게 보장받는다. 그래서 그 동등하게 보장받는 내용들이 뭐가 있었죠?
최저임금, 노동삼권.
그리고 또, 그쵸. 최저임금과 노동 삼 권을 보장받는다. 이렇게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위험한 일이나 유해 업종에서 일할 수 없고 노동시간을 제한받는 등 성인보다 더 강한 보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르바이트 고를 때 보면은 청소년 불가 이렇게 돼 있죠. 그것들이 다 여기 해당하는 유해업소예요. 그래서 확인해 두시면 되고, 자, 두 번째, 뭘 작성하는 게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그쵸, 근로계약서죠. 근로계약서 작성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꼭 작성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확인했던 청소년 십 계명 있죠. 여러분들 교과서 백삼십 페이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소년 노동 침해 시 대처 요령, 자료를 확보하고 피해 내용을 이제 고용청에 고발하고, 그래도 안 된다던가 아니면은 잘 해결이 안 된다던가 방법 모르겠다. 그러면은 청소년 근로보호센터 그리고 근로권리센터에 상담 요청을 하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뭐 할 거냐면은 삼 단원을 이제 할 거예요. 여러분, 그 사 단원은 마무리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사 단원 마무리됐고 삼 단원 산업화 도시화에 따른 변화에 대한 수업을 할 예정인데, 그래서 여러분들 해야 될 거는 칠십사 페이지 한번 읽어보시고, 자, 여러분들 칠곡, 우리가 사는 지역 칠곡이죠.
예.
칠곡 지역의 예전, 예전 사진과 현재 사진을 여러분들 조사를 해봅니다. 조사를 가서 우리가 비교해 볼 거예요. 그래서 변화된 모습 사진을 찾아와서 여러분들이 발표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수업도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들 배운 내용들을 잘 기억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갔을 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